대단한 경제력, 잠재 경제력을 있다고 봐야겠죠.
네.
왜냐하면은 인구가 일억 팔천만, 아, 천팔백만 명으로 이게 세계 십삼 위 수준이거든요.
부국.
거기에 대해서 이 전체 인구에서 오십 퍼센트가 삼십 대 이하입니다. 그럼 굉장히 젊은, 어, 소비자와 노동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, 어, 주목해야 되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런 면으로 본다면은, 어, 아이엠에프도 이천이십오 년, 이십육 년 회계연도에서 인도의 실질적인, 어, 국내 총생산 성장률을 기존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집트가 이번에, 어, 알시시 정권에서 이집트 비전 이공삼공을 이천십육 년에 발표하면서 국가의 중장기 발-, 발전 전략을 내세웠습니다. 한국에게는 이게 새로운, 어, 기회가 되는 것이죠.
네.
그래서 이, 어, 비전 이공삼공의 목표는 이집트가, 어, 이 세계 경제 삼 위권 도약을 하는 것인데, 여기에, 어, 이집트와 상호 존중 및 발전 방향에 대한 공감을 형성하고 원전과 수소에너지 수출, K-뷰티, K-패션, K-푸드 등 문화 분야에서도 경제 협력을 하면서 동시에 이미 진행되고 있는 방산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한다.
네.